야, 기분 좋, 다 드디어 시험이 끝났다! 아, 내 오늘 시험 좀잘본것 같다. 너그는? 별로? 몰라. <laughs> 야, 똥털. 이잘 봤나? 못 봤다. 한개 틀린 것 같다. 엄마한테 또 혼나겠네. 아, 엄마 생각을 해서 그런가. 배가 살아프네. 아, 배야! 어디 화장실 없나? 빠지에 싸뿌라! 야, 우리 집 나잖아. 우리 집에 가서 싸. 아, 거기까지 못갈것 같은데. 아, 급똥이다, 급똥. 급동. 여기 주위에 화장실 없다. 그럼 어디서 싸노? 그래. 가방 좀. 어. 야 동철 어디 가노? 저 아, 어디 매워. 가냐? 아, 배야, 배야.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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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 뻔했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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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 뻔했어 뻔했어 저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어, 조금만 조금만 더 가면 돼어 메야 어 메야 아, 아아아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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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다 왔다 다 왔다 5층 다, 다 왔어 어. 해냈다 절로 나가면 된다 이제 어? 저거 뭐고? 망했다. 아, 내 미치겠네. 지금 싸겠네 아, 죽겠네, 진짜. 다시 내려가야 되나? 아, 절대 못 내려간다. 내라, 모르겠다. 시장 갔다 온다 아 빨리 와 맛있는 거 많이 사와 어 아, 엄마 빨리 갔다 올게 어머! 미영아 밖에 뭐가 있다 문이 안 열린다 뭐? 보자 보자 엄마 아무것도 없는다 근데 왜 문이 안 열리노 다시 열어봐 봐 이게 무슨 소리고 방구 소리 아이가 미영아 미더데로 아 어, 방구 냄새도 난다 방구 냄새 맞아맞아 냄새도 난다! 밖에 누구? 철 엄마 목욕한다 야! 니 열어라! 문 열어! 문가린다